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저는 소음메이다스입니다. 여러분들, 네, 오늘은 마구마구로 한번 플레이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네. 네. 어, 다운로드 하고요. 어, 네, 할로윈, 딱 할로윈 느낌이 나네요. 시월이면. 시월달에 할로윈이라 가지고. 네. 보유 선수는 네, 이렇게 있고, 아, 그리고 제가 그 미션 요거 뽑아볼게요, 여러분들. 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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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뽑아볼게요, 먼저. 네. 야, 제발 제발, 좋은 거 좋은 거. 야! 오, 현대 유니콘스 이천육 년. 네. 과연 뭐가 나올까? 아, 켈리워리. 아, 올스타. 네. 그리고 이거 뽑겠습니다. 네. 아! 오! 뭐지? 아, 엠비씨 청룡! 팔십이 년! 과연 뭐가 나올까요? 과연 뭐가 나올까요, 여러분들? 백인, 백인천. 저 있는 거예요. 어, 팔십팔! 네. 어, 뭐가 나올까요, 여러분들? 어, 해태 타이거스! 구십사 년! 과연 뭔가요? 과연! 천동열! 광하면 되겠다. 아주 똑같은 것만 나오는데, 잠시만요. 한 번 더 보겠습니다, 이제. 어. 네. 어, 국대. 국대, 아. 이거는 그냥 할게요. 네, 시작. 이거 동 여덟 개, 은 두 개. 가을 마구 상자 뽑아주고요. 네. 됐고, 이제 저는 이제 진짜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투어 모드.
북부 해태 타이거즈랑 싸우면 돼요. 경기 시작!
구름이 잔뜩
네.
타석의 정근우 선수입니다.
정근우 선수.
국가대표 이루수, 악마의 이루수, 정구.
오케이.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아, 하지만 이순철이 받아칩니다.
중견수 낙구 지점 포착 잡아냅니다.
이강철이 투수구에 현재.
이 투수 카운트 잘 잡네요.
아! 지금
스트라이크입니다.
볼이었는데 제가 스트라이크 넣었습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아, 아, 그쵸!
좌익수 잡을 수 없습니다. 안타입니다.
안타입니다.
타구 방향이 좋았어요. 힘을 빼고 스윙했기 때문에 좋은 타구가 나왔네요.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네. 아, 아, 아.
수비수 뜬 공을 안전하게 처리했습니다.
아웃입니다. 이 대 오, 이 대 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이 대 오 안타입니다!
여기서 안타가 터집니다. 안타!
정말 잘 치네요, 이 선수.
일 대 영! 일 대 영입니다. 좀 시끄러웠죠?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그쵸? 그쵸?
안타네요. 쳐냅니다.
안타예요.
안타!
타자가 무브먼트가 심한 공에 타이밍을 정말 잘 맞추네요. 잘 쳐요.
이 대 영 현재 이 루에 있고요.
때렸습니다.
아, 백인천, 아, 아, 백인천.
수비가 공을 안전하게 잡아서 아웃시켰습니다.
아, 하지만 일 대 영입니다.
타석의 홍현우 선수입니다.
안정적인 삼루수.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아, 안 돼요. 아, 안 됩니다.
안타입니다. 안타, 안타, 안타입니다.
정말 잘 쳤어요, 이 선수. 야구 센스가 좋아요. 아주!
유격수 아웃됩니다.
아웃이에요.
아웃!
더블 아웃.
아웃입니다. 타석의 이순철
지금 현재 더블 아웃입니다.
빠졌습니다. 볼입니다.
볼이에요.
타자가 볼을 골라냈습니다.
아, 볼이, 볼이고요. 네, 스트라이크!
아, 타자가 너무 큰 것만 노리나요? 헛스윙입니다.
네, 스트라이크!
투볼 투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스윙을 호쾌했는데요.
아우!
배트에 공이 맞지. 장효조 선수.
지금 일 대 영이에요, 현재.
과연 이 선수를 어떻게 요리하느냐가 오늘의 승부의 관건이겠는데요.
초반에 제가 일 점 얻어냈습니다. 아, 볼이에요.
아, 잘 골라냈네요. 볼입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네, 쳤습니다.
안타입니다. 안타, 안타, 안타입니다.
안타입니다. 안타, 안타.
투수 의식할 필요 없어요. 잘 던졌거든요.
안타예요.
파울인데요.
아, 파울이에요. 홍현우 선수.
쳤습니다.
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안타네요. 쳐냅니다.
오!
안타.
안타.
타자가 무브먼트가 심한 공에 타이밍을 정말 잘 맞추네요.
안타입니다. 삼 루수.
잘 쳐요.
현재 삼 루 있습니다.
감독이 고심 후에 선수를 교체하는데요.
그래서 이병규가 잘만 쳐주면 이제
여기서 감독이 어떤
쳤습니다.
끝납니다. 그쵸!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안타. 완전히 빠지는 안타입니다.
일, 이 대 영!
투수의 공을 완전히 노렸어요.
삼 대 영!
이 타자.
현재 삼 대 영입니다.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내야 플라이인가요?
아, 내야 플라이입니다.
공이 높게 떴습니다.
공이 높게 떴고요.
수비가 공을 안전하게 잡아서 아웃시켰습니다.
네, 수비가 아웃시켰습니다.
볼입니다.
네, 볼입니다.
타자가 잘 참아냈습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아, 하지만 아웃.
수비수가 플라이볼을 처리합니다. 아웃입니다.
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네, 아, 또 아웃인가요? 아, 아웃입니다.
좌익수 잡아냅니다.
하지만 삼 대 영!
오리궁뎅이 김성한이 타석에 들어섭니다.
대한민국 최초의 오타니, 투수 십 승 삼 할 타율을 기록한 대한민국 최초의
네. 지금 삼 대 영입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네.
일루에 아웃!
아, 아웃입니다. 아웃.
타석의 해결사 한대화 선수입니다.
해결사, 찬스에 강한 한대화 선수가 등장합니다.
오. 네. 킹엄에서 선동열로 교체해줄게요.
투수 코치가 마운드로 향합니다. 투수가 바뀔 것으로 보이는데요.
여기서 감독이 어떤 생각을 하고 있을까요?
그리고 커터.
타자를 삼진으로 돌려세웁니다.
스트라이크 아웃!
공을 보고 휘둘러야 되거든요.
네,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타자가 헛치고 말았습니다. 헛스윙. 쳤습니다.
아, 파울.
파울.
지금 아웃 두 번이에요.
타자를 삼진으로 돌려세웁니다.
스트라이크 아웃입니다.
음, 저런 스윙이
오늘 안타 하나 기록 중입니다.
삼 대 영.
지난 타석 때 감이 좋았.
아, 파울이에요.
파울인데요.
좀 세게 쳤는데 파울이죠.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 안타네요.
네.
쳐냅니다. 안타!
일, 일루.
투수가 너무 수비를 쉽게 했어요.
일루 안타.
여기서는 안타는 아니거든요.
감독이 고심 후에 선수를 교체하는데요.
타임아웃 했습니다. 양세준.
여기서 감독이 어,
쳤습니다. 타구는 우익수 쪽으로 날아갑니다.
우익수 날아간대 우익수가 잡아냅니다.
수비수 뜬 공을 안전하게 처리했습니다.
아니, 수비수가 잡아냅니다. 양세준.
아, 저런 공을 골라내네요.
아, 볼.
볼입니다.
볼이에요.
바깥쪽!
아, 스트라이크.
꽉 차는 공 타자가 손도 못 댔습니다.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하지만 투아웃.
수비가 공을 안전하게 잡아서 아웃시켰습니다.
장효조 중요해요.
멈춰!
지금 투아웃이라서 굉장히 중요합니다.
타자 기다렸습니다. 스트라이크. 파울인데요.
아, 파울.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하지만 안타입니다.
안타입니다. 정확히 배트에 맞췄습니다. 안타!
안타를 만들어내는 재주가 있어요, 이 선수.
홍현우가 안타만 이제 이 루 안타만 한번 이 루수 또 일 루.
낮은 코스 스트라이크를 채워 넣었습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 여기서 안타가 터집니다.
아!
안타!
사 대 영!
스윙이 시원하네요, 이 선수.
사 대 영입니다. 오 대 영 가능할 것 같은데요.
오늘 일 타수 일 안타입니다.
이거 완전 완승인데요.
타격감 괜찮아요.
스트라이크 존을 통과하는 공, 타자가 헛스윙을 합니다.
아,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어, 어, 정의열.
수비수가 플라이볼을 처리합니다.
아, 잡아냈습니다. 하지만 사 대 영입니다.
아웃입니다.
지금 엄청난 차이 아닙니다. 엄청난 차이가 납니다.
타자를 교체하나요?
이번 일에서 장산격으로 바꿉니다.
스트라이크 존을 살짝 걸쳤습니다. 정교하게 스트라이크를 꽂아 넣었습니다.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아웃!
스트라이크 아웃!
너무 큰 것만 노리면 안 되죠. 팀을 생각해야 되거든요.
배트를 비껴가면서 헛스윙.
아, 스트라이크.
볼입니다.
아, 볼이에요.
타자가 잘 참아냈습니다.
또, 자, 볼했습니다.
아쉽네요.
스타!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아웃입니다.
스트라이크 아웃!
타자가 완전히 투수한테 속았어요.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트라이크!
타자가 손도 못 댔습니다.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하지만 아웃!
수비가 공을 안... 경기 종료.
경기 종료입니다. 제가 승리했습니다. 네, 해태 타이거즈. 백인천 강화할게요. 선수 강화. 이렇게. 제발 되라. 네, 강화 성공. 그리고 음, 투수에서 선동열. 아니, 선동열. 전체 체력 회복할게요. 어? 지금 디에프가 현재 없습니다. 어, 백인천 없다, 백인천. 박재현, 김일권, 괜찮네요. 디에프에 뭐 하나 있어야 돼요. 백인천 넣겠습니다. 공배가는 이렇게 주고, 잠재력.
어, 펀치력. 투어 모드로 다시 갈게요. 입장? 네.
시원하게
잠시만요.
스트라이크 존을 살짝 걸쳤습니다.
잠시만요.
방망이가 크게 헛돕니다. 헛스윙. 스트라이크.
이건 아쉽네요.
네, 됐습니다. 네.
볼, 볼, 볼입니다.
아, 볼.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네. 아! 홈런인가요?
내렸습니다.
아! 홈런입니다.
이 선수 임팩트가 좋아요. 배트에 공을 정확히 맞춰버리니까 바로 넘어가는 거거든요.
아, 투수 아깝습니다.
어.
볼입니다.
갑니다.
아, 타자가 너무 큰 것만 노리나요?
네, 스트라이크.
헛스윙입니다. 이 투수 카운트 잘 잡네요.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입니다.
바꿀게요. 김현우, 에이스 나가야 되겠어요.
투수 코치가 마운드로 향합니다. 투수가 바뀔 것으로 보이는데요.
감독의 생각을 한번 들어볼까요?
스트라이크 아웃.
스윙, 스윙입니다.
스트라이크.
노볼 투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아, 아, 아. 아, 잡았습니다.
좌익수가 따라가면서 잡아냈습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 안타!
네, 잡아놨습니다.
안타입니다.
이 선수 스윙 메커니즘이 참 좋네요.
어어어, 안 타네요?
절묘하게 스트라이크를 꽂아넣
자, 어, 파울입니다.
파울입니다. 쳤습니다.
파울이에요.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쳤습니다. 하지만 막습니다.
수비수 뜬 공을 안전하게 처리했습니다. 쳤습니다. 오엑스, 오엑스!
우익수, 우익수 잡아냈어요.
수비수 뜬 공을 안전하게 처리했습니다.
삼성 라이온즈의 최고의 레전드 장효조 선수.
장효조 선수.
삼 루의 송구
현재 지금 이 루입니다. 이 루타.
이 루, 이 루! 아, 세이프됩니다.
현재 이 루타입니다.
홍현우 선수 한때 해태의 타선을 이끌.
홍현우 선수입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아!
잡아 일 루 아웃입니다.
아, 아웃인데 하지만 삼 루가 남아있습니다.
이병규 선수는 나쁜 볼도 완전히 가지고 놀 정도로 배트 돌리는 기술이 뛰어나거든요.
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절묘한 코스로 공이 날아갑니다.
수비수가 공을, 수비수가 공을 따라갔는데
안타입니다.
저런 팔로스루가 안타를 만들어내는 겁니다.
하지만 못 받았습니다. 이 대 일. 현재 일 점.
투수 코치가 마운드로 향합니다.
현재 지금 따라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일 점 처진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투수가 바뀔 것으로 보이는데요.
지금 이 투수가 어떤 역할을 하느냐가 중요한 순간이.
하지만 일 점 처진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여기서 안타가 터집니다.
네, 안타예요.
이 루에서 아웃입니다.
하지만 또 일 루 남아있습니다.
아쉽네요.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간다.
중견수 중견 경기 끝났습니다.
아! 네, 여러분들 안녕히 계세요.